자, 이번에는 도형의 대칭이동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. 어, 평행이동은 좀 달랐잖아. 점의 평행이동과 도형의 평행이동은 달랐죠. 부호를 반대로 하는 거 있었잖아. 근데 대칭이동은요, 똑같습니다. 알았어? 대칭이동은 똑같아. 물론 이제 얘들아, 마지막에, 맨 마지막에 그 점과 도형의 평행이동, 대칭이동을 내가 같이 좀 섞어서, 섞어서 하는 내용이 배우 공부할 때는 좀 뭔가 좀 다른 게 있거든. 근데 기본적인 형태는 같다. 대칭이동은 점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나 도형을 움직이는 거나 똑같다라는 머릿속에 인식을 좀 하시고요. 자, 보세요. 그러니까 도형이 이렇게 나왔어. 얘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을 시키면 Y의 부호가 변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Y의 부호만 싹 변하면 돼. 그리고 Y축 대칭이동하면은 X의 부호만 바꾸면 돼. X의 부호만. 원점 대칭 이동하면은 X, Y 둘 다 부호를 바꾸면 됩니다. 그리고 Y는 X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위치 바꾸면 된다 그랬죠? 그래서 F에 Y는 콤마 X 여기 쓰면 되고요. X, Y 위치를 바꾼다는 얘기야. X 대신에 Y를 쓰고 Y 대신에 X를 쓴다는 얘기고, Y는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되는 거야? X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쓰고요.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쓰면 된다. 어, 모양이 똑같죠? 음, 똑같다고. 달라질 게 없다는 얘기야. 알았어? 자, 일단은 문제 풀면서 얘기를 해봅시다. 여기 보시면 이런 직선이 있는데 이 새끼를 뭐 했어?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라 그랬지? 그럼 저 친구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 누구의 부호가 변한다? 그렇죠. X의 부호가 변할 거니까 이렇게 오시면 뭐가 될 거냐면 X의 부호가 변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 되는 거야. 요렇게 생긴 직선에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요거 기울기 뭐니? 얘 기울기 뭐니? 얘를 요대로 따져도 되지만 평행이동하니까 요 앞에가 똑같다는 얘기거든. 근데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y는 이라고 바꿔볼게요. 얘 넘기고 이렇게 나눠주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에 플러스 삼분의 오의 형태가 될 거고, 요 친구는 기울기가 빼기 삼분의 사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직선도 얘랑 평행하니 기울기가 빼기 삼분의 사란 얘기고, 그놈이 뭘 지난다? 이 콤마 일을 지난다 그랬죠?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지. y는 기울기가 빼기 삼분의 사니까 이렇게 써주시고요. 이 콤마 일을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쓰고 식을 정리하면 답이 되겠다. 알았니? 어, 별거 없어요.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만 살포시 바꿔주시면 됩니다. Understand? 자, 밑에 있는 유제 풀어보시고요. 다음 유형 넘어가죠.